안녕하세요 형님들, 필리핀 용감한 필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장보러 에스엔알에 왔는데 한국으로 치면은 그 코스트코 같은 그 창고형 마켓입니다. 그 한국의 코스트코처럼 여기 내부에서 조리해서 파는 그 피자, 파스타 파는 곳 있고, 뭐 상품 진열이나 벌크로 파는 거는 한국의 코스트코랑 동일합니다. 이렇게 가전제품 파는 형식도 동일하고, 한국이랑 조금 다른 점은 가전제품 구매하면은 현장에서 테스트를 해가지고 작동하는 걸 보여주고 판매를 합니다. 그 부분은 좀 다른 점이고, 그리고 얼마 전에 블렌더를 하나 샀었는데 보통 여기서는 그 실험을 해보고 하니까 팔긴 하는데 그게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한국 사람은 좀 귀찮아요. 그래가지고 실험을 안 하고 한국 가서 이게 전원을 켰는데 블렌더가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와, 처음에 좀 황당했던 게 만약에 이 에어프라이어를 샀는데 에어프라이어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걸로만 교체를 해준다는 거예요. 저쪽에 customer service 가면은 거기 정책이 써있거든요. 근데 거기 보면은 같은 상품이나 다른 상품으로 교환을 해준다고 그 써있거든요. 환불은 안 되더라고요. 필리핀 살면서 불편한 좀 편한 점 중에 하나가 웬만하면은 한 번 사면 환불이 안 됩니다. 키아라 안녕. 안녕해 안녕. 삼촌들 안녕. 자, 이제 여사님이 마구마구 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뭐 장보기 해가지고 컨텐츠 찍어가지고 올리신 거 좀 보긴 봤었는데 대부분 재래시장 위주로 많이 찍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 사람이 필리핀에 살면은 재래시장 가는 일은 거의 없고, 보통 한인마트나 에스엔알, 보통 한인마트 많이 가고, 에스엔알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에서는 좀 가까워서 자주 오는 편이긴 한데 보통 에스엔알에서 장 많이 보실 거예요. 엄청, 엄청 잘, 잘 사는 건 아니지만 중위소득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앙헬레스에 살고 있는 아, 삼 인 가족이긴 한데 구매하는 것 중에 비즈니스에 필요한 물품도 구매를 하니까 뭐 그런 부분은 좀 감안해가지고 오늘 장 보는데 얼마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분유거든요, 분유. 근데 이게 삼천육백 페소예요. 이게 분유가 삼천육백이면 거의 팔만 원 되는 건데 한국에서는 애기를 안 키워봐서 모르겠는데 와, 삼천 페소면 거의 일반직들 일주일 급여인데, 일반직들은 아 이게 제일 좋은 거라 그런가? 아 이게 좀 싼 것도 있네. 이게 락텀이라고 좀 저렴한 것도 있는데 이게 좀 저렴한 게 한 천 페소 초반이고, <laughs> 제가 봤을 땐 저 여사님이 제일 비싼 거 고른 것 같은데 한 세 배 차이 나네. 뭐 갖고 싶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와, 애기가 커, 커가면서 명령어라고 해야 되나? 명령어가 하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사님이 둘째 임신 중인데 지금 병원에서 그랬대요. 뭐 지금 당장 출산해도 될 만한 상황이다. 가능하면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요 기저귀도 가격이 상당합니다. 식스나인나인? 아, 지금 둘째 거 준비하는구나. 이제 애가 둘이니까 기저귀도 두 배네요. 지난번에 한국 갔다 오면서 저 뽀로로 가방 하나 사왔는데 여기 딸내미의 최애 백입니다. 파란색이어가지고 조만간 아들내미 태어나면은 이제 아들내미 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코코스파에서 그러니까 수건 세탁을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이 세탁 세제가 엄청 들어가는데 가끔 직원들, 직원을 새로 뽑으면은 이만한 그 큰 통에 있는 그 세탁 세제나 이런 섬유유연제 같은 거를 처음 보는 가정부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가정부들 같은 경우에는 한 주먹 넣습니다. 한 주먹. <laughs> 그래서 처음에 오면은 좀 교육을 좀 잘 시켜야 돼. 그리고 이렇게 장 보면서 느끼는 건데 필리핀이 물가가 싸지가 않거든요. 법적으로 지금 빰빵가가 minimum이 오백 페소. 커피 관련해가지고 뭐 컵이나 빨대나 파는데 여기 상당히 비쌉니다. 뭐 물론 quality는 조, quality는 좋을 것 같긴 한데 십육 온스 아이스컵이 백 개에 팔백사십구 페소니까 이게 하나에 하나에 팔 페소네. 얼마 전에 봤던 데보다 일 리터짜리보다 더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quality는 더 좋긴 한데 일단 저는 저가 커피를 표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가가 맞습니다. 나 커피컵은 이제 디자인 들어가고 돈만 내면은 한 일주일 안에 배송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엔알에 한국 김이 있는데 사백팔십구 페소짜리. 에스엔알에서 파는 한국 김은 진짜 맛이 없어요. <laughs> 어떻게 들어온 건지. 그리고 살면서 뭐 매번 느끼는 거지만 필리핀 사람들 하루에 오백 페소 벌어가지고 어떻게 사나. 최저임금 받는 서민들은 뭐 여기 와서 쇼핑할 뭐 꿈도 못, 꿈도 못 꿀 것 같고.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Baby shark.
어?
Baby shark.
Baby shark? Baby shark?
Baby shark. <laughs>
<laughs> 스팸은 필리핀도 비싸네. 이백 페소니까 환율 계산하면은 하나에 오천 원이네. 와. 아, 에스엔알 온 김에 그 컵, 커피 자재 파는지 한번 봐야겠네. 어, 필리핀 살면서 좋은 점이 이런 쿠키 같은 걸 하나 사잖아요. 그러면은 한국은 이만한 과자면은 실제로 들어있는 과자는 한 요만큼 들어있잖아요. 요만큼. <laughs> 근데 여, 이 나라 과자는 꽉 차 있습니다. 이게 깨지면 어떡하려고. 음, 과자 깨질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운동할 때마다 포카리를 하나씩 먹는데 고정적으로 쓰는 물품 같은 경우에는 아, 한 번에 좀 많이 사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웬만하면은 운동을 매일 하니까 아, 하나에 일주일이라고 생각하면 되네. 하나 더 사야겠다. 팔백? 아, 이게 십 킬로그램짜리 세제가 팔백 페소네. We use this one how many in one month?
One month.
One month one time? Put in second floor. Don't allow use. 아, 이게 지금 제가 기사들이랑 경호원들을 같이 사는데 웬만한 그 생필품은 제가 다 사주거든요. 지 돈 안 쓴다고 아주 그냥 한 주먹씩 쓰다 본데. 아, 이게 과자 코너구나. 제가 원래 한인마트에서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딸내미 과자 사면은 한 사, 오천 페소씩 나오는데 한국 돈으로 거의 한 십만 원, 십이만 원 정도거든요. 최근에 로컬마트 가가지고 과자를 비슷하게 담았는데 한 천오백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게 로컬 과자도 나쁘지 않아요. 맛은 뭐 비슷하더라고요. 포장지에 거의 빈틈이 없는 게 한국의 한국 과자 그 포장지만 큰 거에 대비해서 양도 더 많이 들은 것 같고. 아유, 우리 딸내미 벌써 까서 먹고 있네. 참 한국이었으면은 <laughs> 좀 욕먹을 만한 건데 여기서는 뭐 크게 뭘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사백오십 페소예요. 사백오십 페소면은 만 삼천 원인데 포도 한 송이에 만 삼천 원. 한국 요즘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과일 코너 들어오면은 약간 소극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아, 요 사백오십짜리는 좀 그렇고 이백칠십짜리 seedless, 어, 씨 없는 거, 씨 없는 게 seedless입니다. 이백삼십육 페소는. 필리핀이 좋은 거 중에 하나가 수박이 조금 싸요. 사 점 육 킬로그램인데 사백십육 페소네. 한 만 원 정도? 왜 안 싼 거 같지? 아침에 사과 나가라 먹어갔네. 다행히 사과는 조금 싼 편입니다. 여섯 개에 이백이십구 페소예요. 아. <laughs> 야채가 비싸가지고 손이 잘 안 가. 이게 필리핀 사람들이 야채 안 먹는 이유가 있어. Which veg- vegetable is good for blend? What do you think, carrot? two hundred.
Oh, it's okay.
It's okay? 한 무더기에 이백 페소. 그 정도면 괜찮다. 아, 근데 이 나이가 들어가니까 다이어트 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게 뭔가 좀 든든하게 먹지 않으면은 약간 힘이 없는? 에스엔알에서 약간 미끼 상품으로 파는 게 있는데 요 치킨 이게 이게 거의 생닭이 생닭보다 조금 비싸더라고요. 이게. 아, 요 roast 뭐냐? 요 치킨이랑 저기 입구 쪽에서 파는 그 큰 피자, 그게 약간 미끼 상품 역할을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가격이 될 수 있는 거는 에스엔알에서 아, 식자재를 에스엔알에서 직접 조달을 하니까 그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외부에서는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예전에는 여기서 이 오렌지 주스를 많이 사다 먹었었는데 no pulp가 그 요 흰 부분 있잖아요. 요 흰, 흰 부분 없는 게 no pulp. 근데 이게 이것도 꽤 비싼데. 오, 티비에서 누가 그랬는데 할인하는 확률이 내가 살 확률이라고. 근데 이게
Ah, soon it's fine.
오늘 내일 하는데 <laughs> two days it's okay. 지금 할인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하네요. <laughs> 그거 한 두 개 사가야지. 해라. 빠빠. 음, 딸내미가 과자 양보하는 거 보면은 아, 되게 감동이라고 해야 되나? 아, 과자랑 요구르트 같은 거 이제 아빠라고 주는 거 보면은 되게 감동인 것 같아. <laughs> 카페 하면은 빵 같은 거를 보통 받아가지고 파는데 여기 그냥 에스엔알에서 빵 사다가 파는 경우도 많더라고. 근데 보면은 제가 빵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싸고 좋은 것 같아요. 두 줄로 해가지고 이백십구 페소고. 아, 이거 엄청 달겠다. 우유 샀으니까 빵 좀 사야겠는데. 아, 그리고 여기 쿠키도 파는데 쿠키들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싸고 좋은 쿠키들 이렇게 거의 꽉 차가지고 이백팔십구 페소. 쿠키랑 쿠키랑 요런 머핀 같은 거 네 개 이백삼십구 페소, 이백삼십구 페소니까 하나에 한 육십 페소 정도? 백 페소에 팔면 달라나? 샵에다가 두고 팔아도 이렇게 좀 추가적인 매출 생길 수 있을 것 같아. Buy one take one이네. 아, 이런 거 그냥 넘어가야 되는데. Buy one take one이면은 우리, 우리 직원들 하나 사서. This one isa pa buy one take one. 근데 에스엔알에 아, 한국은 양파거지 있는데 여기는 양파거지는 없나? 어? 이거 색깔이 약간 무슨 색이지? 보라색이네. 어, 진짜 색 <laughs> 맛이 약간 보라색 맛인데? 아, with rice.
Oh.
딸내미가 이렇게 입 벌리는 게 자기도 달라고. 아, she want, she want. 음, 먹을만하네. What, what's that? 아, 통조림이었구나. Magkano? 원래 이렇게 충동적으로 구매 잘 안 하는데 오늘은 오늘은 한, 한필 가족 그 장 봤을 때 얼마 정도 나오는지 좀 보려고 살짝 충동 구매합니다. 원래는 에스엔알 와도 딱 십 분이면 나가거든요. 근데 오늘은 우리 딸내미도 오고 했으니까. 근데 확실히 에스엔알 오는 필리핀 사람들도 보면은 한 중산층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눈살 찌푸려지는 뭐 그런 예의 없거나 그런 사람들도 별로 안 보이고. 아, 그리고 에스엔알이 술이 쌉니다. 이게 필리핀이 한국보다 주세가 좀 싸가지고 요 글렌피딕 십이 년산 같은 경우에도 한 이천오백 페소네. 한 육만 원. 술을 많이 안 마셔가지고 지금 집에도 조니 워커 블루 여러, 여러 병 있는데 요즘 보면은 술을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 요 소파도 <laughs> 테스트하나 보네요. 아, 여기 testing area에서 지금 선풍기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 산 것 같은데, 아, 필리핀 가전시장을 보면은 중국 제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 대반티 제품 많이 팔고, 뭐 집에 있는 티비는 뭐 엘지 것도 있고 샤프 것도 있긴 한데, 자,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데 여기 필리핀도 보면은, 어, 노약자, 임산부, 장애인 이렇게 좀 먼저 해주는 그런 문화가 있더라고요. 지금은 사람이 많지 않아 가지고 일반 카운터로 가도 별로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이십일, 이십일 가자. 야라. 하이파이브.
Pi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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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la.
음, 뭐 먹고 싶어?
Ah?
저거? 마시멜로인가? 달달하게 생겼네. 그래, 이 정도는 아빠가 사줄 수 있지. 딸내미가 한 살 구 개월인데 한국으로 치면은 이제 두 살이죠. 근데 자기 의사 표현이 확실하더라고요. 뭐 먹고 싶다, 어디 가고 싶다, 부쩍부쩍 크고 있습니다. 이거죠, 이거, 이거? 음.
Open daw.
이따가 이따가 이렇게 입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리는 제스처가 이렇게, 이렇게 먹고 싶다는 거래요. 그리고 딸내미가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저한테 가지고 옵니다. 까달라고. 이거?
Alas, alas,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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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어, 이거 오픈해줘? 자, 이제 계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스엔알 멤버십이 일 년에 팔백 페소인가 그래요. 한국, 한국 돈으로 한 이만 원 정도인데, 예전에 제 기억으로는 한국의 코스트코 멤버십이 삼만 원인가 삼만 오천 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요즘엔 얼마인지 모르겠네. Buy one take one. One plus one은 확인해야지. <laughs> 오늘은 좀 군것질 거를 좀 많이 샀네. 아, 원래 이렇게 할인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막 골라대면 안 되는데 지금 딸내미 머릿속에는 이쁘게 생긴 과자밖에 없네. 응? 응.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Discount eighty percent. 우유 안 먹은 지 꽤 됐는데. <laughs> 비닐 하나 더 있네. 오픈 나 오픈 오픈.
Ay, open.
음, 와, 이거 밀봉도 잘 해놨네. 와, 엄청 질기네. 어, 됐다. 자, 먹어. 다 있어? 안 돼. 놓지 마. 한 개째야. 음, 잘 먹는 거 보니 합격인 것 같습니다.
Mm, mm, mm.
<laughs> 와, 딸내미 과자 눈앞에 안 보인다고 바로 울어버리네. Miss, how much total? 아, 아직 조금 남았구나. You have melon blender in the house?
Hmm?
Melon blender. 당분간 아침은 이제 사과랑 당근 간 걸로. 지금 몸무게가 한 구십이, 삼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이게 더 찌면 이제 허리랑 무릎에 무리 갑니다. 만 삼천 페소네.
만 삼천삼백. 평소처럼 장 보면은 이 정도로 나오진 않아요. 뭐 일부러 조금 더 나오게 하려고 그 할인하는 것도 좀 사고 세제랑, 어, 세제랑 기저귀 좀 사가지고 다른 때보다 한 사천 페소 정도는 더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에스엔알은 신용카드 결제됩니다. 한도 백만짜리 카드. 돈 쓰는 게 참 즐거워, 그지? 아, 그리고 필리핀 신용카드 쓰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한국이랑 다르게 뭐 공인인증서나 뭐 그런, 아, 온라인 결제할 때 공인인증서 같은 그 절차가 없다 보니까 그냥 카드 번호랑 그 여기 뒤에, 뒤에 숫자 있는 것만 입력하면은 결제가 바로 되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주기적으로 카드 어플 들어가가지고 <laughs> 내가 쓴 거 맞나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제 카드는 한도가 좀 높아가지고 <laughs> 이거 누가 카드 복사해가지고 오토바이 살 수도 있어요. <laughs> 결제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에스엔알에서 나갈 때 그 마지막으로 현관에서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 영수증 버리지 말고 꼭 가지고 나가셔야 돼요. 아, 지난번에 여기서 그 피자랑 파스타 먹고 갔더니 그때 기억이 나나 봐요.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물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카트에. 근데 지난번에 한 번은 저기 캐셔에서 생수를 여기 카트 아래다가 넣은 거를 못 보고 그냥 지나치더라고요. 여기서 체크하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어떻게 되나 한번 지나가려고 해봤는데 어우, 잡더라고요. <laughs> 그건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캐셔가 그냥 못 보고 지나간 거였는데 어, 잡긴 잡더라고요. 아, 우리 기사가 새로 왔는데 아, 얘 왜 이러니, 움직이지 마. 기사들 보면은 불필요한 움직임, 트렁크 쪽으로 되려고 했겠지. 아, 그만 움직여라. 그만 그만. Get out. 리차드.
Open, open, open it.
Get out. 이분은 왜 닫어? <laughs> 미치겠네. 우리 리차드라고 지금 온 지 한 삼 일 된 친구입니다. 웬만하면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기사가 어리버리타면은 아.